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오늘 설교제목 뭐라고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 다시 한번 오늘 설교제목 뭐라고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 자, 우리는 지난주에 위기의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딸이 직전에 죽은 아버지, 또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생했던 여인, 눈이 보이지 않음으로 인해 온갖 불편함이나 낙심들이 가득했을 두 맹인들은 염려하고 원망하며 절망에 함몰되기보다는 구주 예수님을 기억했습니다. 사모하고 절실하게 의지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마음에는 구주 예수님께서 그 딸의 죽음보다도, 열두 해 동안 못 고쳤던 혈루증보다도, 눈이 안 보이는 장애보다도 더 크신 분이시고, 특히 인간적 세상적으로 상식적 과학적으로 절망이고 불가능으로 생각하고 단정하며 포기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구원자 예수님께서는 말 그대로 그러한 절망과 불가능으로 보일 수 있는 상황들이 있어서도 정말 구원자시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정말 구원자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 그대로 믿었던 것이고, 실제로 말씀 그대로의 역사들이 그러한 말씀들을 믿음과 함께 나타났고 경험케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 그러한 사실과 역사들은 참으로 당연하고 마땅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곧 구주 예수님께서는 말 그대로 우리 인생들의 모든 문제와 사안과 영역들에 있어서 구원자시고 실제로 구원을 행하시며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본질적으로 그러한 구주 예수님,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공고가 크신 성자이신 목숨값으로 <clears throat> 모든 대속가 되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의 일들을 시대와 나라를 넘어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그렇듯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의 믿음이 구주 예수님이 인한 모든 구원 일들에 직결되고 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하늘님과 구원 일들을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이루어 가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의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게다가 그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이시며 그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지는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것입니다. 근원적으로 그것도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힘과 구원일들이 있어서 중심이시고 근본이시며 실체이시고 실체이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만 하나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일들을 다 실행하시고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참으로 말씀의 신앙이 모든 전제와 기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의 실제와 경험들, 생생함과 강렬함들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말씀의 신앙인가, 정말 말씀대로 하기 힘들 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때야말로 더 말씀대로 향하는, 말씀대로 행하는 그런 신앙, 정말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대로 나가는 그런 신앙, 어느 정도의 말씀의 신앙인가가 그런 하나님으로 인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하나님의 힘과 역사들에 있어서 완전히 직결되고 중요하고 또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구약에 있어서도 바로 그와 같은 말씀들의 믿음과 함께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어느 정도로까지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되게 하시는지를 잘 알 수 있게 하는 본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이 당시 우리 믿음의 선배 다니엘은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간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 당시에 바벨론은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고 여러 가지 민족 융화, 혼합 정책을 했는데 그 일환으로 그 이스라엘 땅의 인재들을 그 나라로 포로로 데려가서 그 나라의 방식과 언어와 문화로 교육시켜서 그런 민족 융화, 그런 통치에 있어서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그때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 그 남유다가 완전히 망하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기 그 전에 그 침략한 바벨론에 의해서 이 다니엘이 그 친구들과 함께 포로로 잡혀가게 됐는데요. 바, 바로 그 믿음 선배 다니엘이 바벨론 땅에서 그런 바벨론식의 교육을 받는 그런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상황이 생기죠. 팔 절 다니엘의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신 포도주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니엘이 왜 이런 결심을 했냐면요, 당시 왕의 음식, 왕의 진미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율법에 있어서 맞지 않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율법에 맞지 않는 부정한 짐승, 부정한 음식, 율법에 금하는 부정한 음식, 부정한 짐승으로 만든 음식이 있었고요. 또 우상에게 제사한 그런 음식도 섞여 있었습니다.
그 어떤 면에서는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그 말씀 몇 줄을 지키기 위해서 결심하고 결단한 것입니다. 말이 결심이지 왕의 진미를 그 포로된 자가 이 거부, 거절한다는 것은, 거부한다는 것은 그 목숨을 내놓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도 자기 믿음의 정죄를 지키는 것이죠. 그런 모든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믿음으로 결단하고 몸부림치는 우리 믿음의 선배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또 신하의 왕 음식과 그 마신 포도주로 자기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 하여금 환관장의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그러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뒤에 보면은 환관장이 돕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그 소년들, 게다가 이 환관장은 왕의 명령을 받는 자입니다. 그 왕의 명령을 수행하지 못하면 문책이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사안은 그 목숨도 장담 못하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런 일에 있어서 이 환관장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돕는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고 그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적 인간적으로는 이거는 그럴 이유가 없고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원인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하나님께서 힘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다니엘의 그 믿음, 힘든 상황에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그 믿음, 말씀이신 하나님 향한 말씀대로의 그 믿음, 심지어 말씀 몇 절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그런 진정한 말씀의 신앙인 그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입니다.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니엘에게 세상이 주지 못할 하늘의 힘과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역사하신다는 것, 도우시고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환관장, 오늘 본 구절에 나오죠. 하나님 다니엘 환관장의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힘주시면 도우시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이 위기를 당하지 않도록, 죽지 않도록 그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부으시고 그를 통해서 다니엘을 돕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힘과 역사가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우리 인생들의 인류 역사 현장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임해 있는 것입니다. 간섭하시고 도우시고 응답하시고 책임지시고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하늘의 힘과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힘과 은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험한 세상에서 우리가 잘 감당하고 주님의 사명을 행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과 세상적인 방법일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하늘의 힘인 것입니다. 하늘의 힘과 역사들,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하늘의 힘과 역사들은 아무나에게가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바로 말씀의 사람, 사람입니다. 말씀의 치열함과 열정 가운데 더 나아가서 이런 다니엘처럼 그 몇 마디 말씀을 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그 어떤 손해와 위기와 목숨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그 몇 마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그런 뜨거운 말씀의 신앙일수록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힘과 역사는 더욱더 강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도 못할 그런 은혜와 응답과 기적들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 강대국의 환관장까지 움직이시고 목숨까지 걸고 돕게 만드신 정도의 그런 하늘의 힘과 간섭과 역사인 것입니다. 십 절 한 가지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주, 내 주 왕을 두려워하는 그가 네 먹을 것과 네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예, 환관장의 목도 날아갈 수 있는, 생명까지 위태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인 것입니다. 십이 절 청하온대 당신 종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게 하소서 하매. 뭐 이런 청도, 이런 부탁도 환관장이 들어줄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하나마다 다 위험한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도 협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 그 다니엘의 말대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십사 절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 윤택하여 왕의 음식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 다니엘, 그 다니엘의 얼굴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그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 윤택해지는 것, 이것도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신체 의학적인 것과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개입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힘, 하나님의 신령한 힘이 함께한 것입니다. 그런 채식, 물 먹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신령한 힘과 은혜 가운데 그 환관장도 안심할 정도까지 그 얼굴이 아름답고 윤택하게 되는 그런 은혜, 기적적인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류 역사 현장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늘의 힘과 역사가 실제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그러한 하나님, 세상의 어떤 위기보다 더 크신 하나님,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선을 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그 백성들 가운데 좀 더 본질적으로 말씀대로 믿는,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행하는 그 백성들 가운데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 그래야 감독한 자가 그들에게 주는 음식과 마실 포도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그런 신앙을, 믿음의 정죄를 지킬 수 있게 했죠. 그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 믿음을 정직지킨다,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된다는 것은 그런 믿음과 함께 그런 믿음을 기뻐하시고 그런 믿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계속 되고 공급되고 이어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좀 더 본질적으로는 그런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그런 믿음, 말씀의 정죄를 지키면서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그런 믿음 가운데 말씀으로 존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응답하시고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산 다니엘에게 이후로 보면 계속해서 기적적인 은혜와 역사들로, 사람의 세상에 못한 하늘의 힘과 역사들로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신 성령님으로 하늘의 힘과 역사입니다. 근원적으로는 말씀 그 자체가 말씀하신 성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십칠 절 하나님이 이 내 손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것을 깨닫게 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이 또한 인간적 세상적인 그런 힘이 아닙니다. 학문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다니엘은 특별히 환상 꿈을 깨달아 아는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큰 범위에서 하늘의 힘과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 특별한 하늘의 힘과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무나에게가 아닙니다. 본질적 말씀의 사람인 다니엘에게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그 하늘의 힘과 역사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힘으로 그 포로된 땅에서 많은 위기와 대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어있고 갈수록 더 깨어있고 살아있으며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축복과 부흥의 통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얼만큼 생생하고 강력하게 개입하시고 실제로 도우시고 역사하시는지 이 다니엘서 전체적으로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뒤에 보면요, 이 강대국 왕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꾼 꿈을 자기도 기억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하늘의 힘과 역사 가운데 그 왕의 꿈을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꿈까지 해몽하면서 예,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그 왕이 찬미하게 되는 그런 예, 일들까지 있고요. 그 뒤에 보면은 대적들의 흉계에 의해서 사자굴에 빠지는 그 다니엘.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말씀의 신앙으로 살다가 대적들의 흉계에 빠져서 사자굴에 사나운 사자굴에 빠지게 되고 죽게 된 그런 상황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씀의 신앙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입니다. 말씀의 신앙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역사하셔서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으시고 그 대적들을 죽게 하면서 그 시대의 그 왕이 또 하나님을 온 백성들에게 드러내고 찬미하는 그런 역사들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모든 역사들에 있어서 이 다니엘뿐만 아니라 다른 믿음의 선배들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모든 역사들의 공통점, 본질적인 공통점은 바로 이 말씀의 신앙입니다. 어느 정도의 말씀의 신앙인가가, 어느 정도의 하나님의 생생함과 강렬한 힘과 응답들이 나타나느냐, 역사와 반전들이 예비되느냐에 있어서 완전히 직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 자체가 말씀이시기 때문에. 자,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더 살펴보면요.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 믿음의 선배 다니엘과 친구들에 있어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이 풍성하게 나타나고 생생하게 경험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포로로 잡혀온 땅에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입게 되었을 뿐 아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위해 큰 위험까지, 심지어 목숨을 걸다시피까지 하면서 함께 모든 것을 감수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인간적인 의지나 부탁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로 전적으로 하나님으로 인한 힘과 구원의 일들 중 하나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믿음의 결단대로 물과 채식만으로 왕의 진미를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얼굴이 더 아름답고 살이 윤택해졌는데, 대개 이것은 상식적이거나 의학적이지 않은 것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신령한 힘과 역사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학문과 지혜와 관련된 달란트를 주시고, 특히 다니엘에게는 환상과 꿈을 해몽하는 흔치 않은 은사까지 주셨는데, 하나같이 상식적이나 평범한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 인한 신령한 힘과 은혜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애초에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며 말씀대로 결단하고 실천한 것부터가 인간의 힘과 세상적 능력이라기보다는 하나님으로 인한 신령한 힘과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 뒤에 증거된 대로 왕이 꾼 꿈을 그 왕 자신도 기억하지 못함에 불구하고 환상을 통해서 알게 되고 해몽하는 일 등등 수많은 일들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구주 예수님께 이 땅에 말씀의 육신이 되어 오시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구약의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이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 모양으로 준비하시고 나타내시고 안내하신 구주 예수님을 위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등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케 된 것, 그것부터가 하늘의 힘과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처럼 통째로 하나님 것이 되고 실제로 천국과 부활과 영생의 백성들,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백성들로 거듭나게 된 것, 심지어는 그 언젠가 세상 끝날에 우리 주님께 말씀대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정말 말씀대로 신령한 몸으로 부활케 될 것이 분명한데요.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인데, 그 하나하나에 있어서 하나님으로 인한 신령한 힘과 은혜와 역사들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생각하고 상상한 이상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 인류 역사의 현장 가운데, 특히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힘과 능력들, 세상에 주지 못할 그런 하나님의 힘과 능력들이 차고 넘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참으로 중요한 사실은 그와 유사한 일들이 오늘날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어서도 결코 별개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경험될 수 있으며 그 이상의 일로도 생생하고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아무에게나 특히 죄와 세속과 정욕과 자기 소견들 등으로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에게는 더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러한 모든 하늘님과 구원의 일들을 상상도 못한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이루어 나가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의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직 말씀이시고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정말 말씀과 함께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신 일들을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경험케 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진정한 말씀의 신앙과 함께 특히 왕의 진미에 포함된 율법에서의 부정한 음식이나 우상에게 제사 음식 등과 관련된 말씀처럼 한두 구절의 말씀을 지키고 실천하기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던 진정하고 치열하고 뜨거운 말씀의 신앙과 함께 오직 말씀이신 바로 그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라는 온갖 하늘님과 은혜와 역사들의 실제와 경험들, 생생하고 강렬함들에 합당하고 또 합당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의 하나님 또한 아니실 수 없는데, 참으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모든 은혜와 역사들에 있어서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들에 있어서 우리 인생들이나 세상적 입장에서는 값없는 은혜와 공짜가 될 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는 단 하나라도 그저나 공짜가 있을 수 없습니다. 만일 그러하다면 그 자체로 모순이자 불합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에 합당한 값과 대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모든 힘과 은혜와 역사들마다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공급보다 더 크신 성자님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되신 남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을 대신 다 치르심으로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일들에 직결되는 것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바로 그러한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시며 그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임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와 응답들, 승리와 복과 부흥들 등에 있어서 모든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제이신 성부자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것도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신 것입니다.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말씀과 함께 말씀도 다 실행하시고 모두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오늘 본문과 같은 하늘의 힘과 은혜들, 은사와 역사들을 우리의 삶의 자리와 인류 현장들 속에서 얼마나 실제로 누리고 어느 정도 강력하게 경험할 수 있느냐에 있어서 모든 전제와 기준, 관건과 통로는 단적으로만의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다른 그 무엇보다 더 이상의 죄와 진노들, 사단과 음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에 노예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고 통째로 하나님 것이 되며 직접적 현실적으로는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과 부활과 영생의 백성으로 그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가 모든 전제와 기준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 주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연약한 그리스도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더 이상 인간적인 힘이나 세상적인 능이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 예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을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로 제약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분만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말씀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베드로와 바울처럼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말씀의 신앙을 소원하고 갈망하는 것입니다. 주야로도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암송하고 필사하고 증거하는 등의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진하고 클수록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신 성령님의 역사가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그는 저 말씀하신 대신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이 더욱더 생생하고 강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니엘과 세 친구들, 그들의 믿음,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과 함께한 하나님의 생생한 개입들, 힘과 능력들, 응답과 예비하심에 있어서 이치와 그 원리들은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똑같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어느 정도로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사모하면서 말씀대로 사는가, 특히 위기의 때, 정말 힘들 때, 목숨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때야말로 말씀대로 결단하고 행할 수 있는가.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뜨거울수록 믿음이 더 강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근원적으로 말씀하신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능력들이 실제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똑같은 상황 아니더라도 그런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환관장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기적적으로 우리의 신체에 직접적인 변화를 주시든지, 학문, 지혜, 해몽, 환상, 모든 은사를 주시든지, 안 그러면 사자 입을 갖다가 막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구하시고 역전케 하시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데, 그 모든 관건은 본질적으로 바로 말씀 신앙입니다. 어느 정도의 말씀의 신앙인가? 내가 삶에서 어느 정도의 말씀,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진정한 말씀의 신앙인가? 부디 다시 한번 더 말씀의 신앙을 결단하시고 더 뜨겁게 말씀의 신앙을 갈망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오니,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의지하며 그 아버지 하나님 말미암은 하늘의 힘과 능력들을 날마다 풍성하게 누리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아멘.
문제는 저희들의 믿음입니다. 평상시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때에도, 아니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더 하나님을, 살아역사하신 하나님, 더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맡기며 말씀이신 하나님께 말씀의 신앙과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저희들에게도 다니엘 세 친구들에게 주셨듯이 그런 말씀 신앙 이상으로 여러 가지로 힘주시고 응답하시고 예비하셨듯이 오늘 저희들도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되게 하시고 말씀의 신앙을 더욱 뜨거워지게 하시며 그로 인해 하늘의 힘과 역사도 오늘날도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의 신앙과 함께 생생하고 강렬하고 뜨겁게 역사하시는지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구원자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